데프콘이 난디.
어, 풍선 타고 누가 일로 왔어.
네.
어, 가는 중.
아래쪽. 한 팀.
아, 아래쪽에. 당장 싸움 났다는
아래쪽 잡아 먹어버려야죠.
가는 중, 가는 중.
또 가는 중.
다 던져버렸네.
Throwing the my grenade.
너무 튄다.
Throwing the my grenade.
이 집 안에 있거든, 한 명.
야, 여기 두 명이야, 두 명.
어, 페파, 페파까지. 이 안에 하나. 이 인원파 끝났다.
There's a new kid in town.
제이랑 같이 갈게, 소연아. 나
한 명 기절. 아우, 씨, 에바 안 맞아.
어, 왜 이렇게 패킷 loss가 일어나냐.
둘 기절이네.
둘 다운.
여기.
되고 하나 둘.
칠십팔.
비켜 임마. 확정kill 둘.
저기 레이스 있습니다.
I see an enemy.
밖에 있어요. 여기 있어요.
네. 이쪽.
어, 또
달.
Ten seconds. The ring is close.
아이, 귀찮게 하네.
열어주세요, 포탈.
A second squad is attacking us.
어?
다른 뭔데?
Recharging my shield.
배너 먹고 도망간다 이놈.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Incoming artillery.
죽었어?
어, 다른 팀 온 것 같아 근데.
딴 팀 있어?
어,
I'm in trouble.
멀리서 쏘는 것 같지 않냐?
맞아, 멀리서 쏴.
Recharging my shield.
응.
이상한 걸.
불하 칠십.
꼭 와도 돼?
음, 나도 금걸수 있어. 두 개 있어 우리.
Got a hit.
오, 좀 아프게 쏘네.
Just topping up my shield.
일단 트위치 쪽으로 합류하자.
걔네들 파란 갑바 있겠지?
어, 모르겠네.
어, 있네.
근데 내가 벗어놓은 파랑아빠 있어.
그렇네.
안 채워져 있긴 한데.
저 언덕 위에 있구나.
기차 차고 안 먹긴 했는데 쟤네 때문에 저쪽으로 못 가겠네. 떨어졌다 언덕 사이로.
Healing my wounds.
그거 풍선 타고 기차 타고 옥상 가서 원초 펴지면 간 보다가 먹자.
그래.
어차피 뭐 용암 도시락 가는 사람 별로 없어서. 여기서 쏜다.
여기까지 왔네.
Moving.
Recharging my shield. Healing my wounds.
Shield 채울 게 한 개도 없다.
제가 드리겠습니다.
나도 배터리 딱 하나 남았어.
어우, 너무 끊긴다.
아, 그래?
I could use that.
아, 감사합니다.
금고 아직 안 열렸거든?
음.
갔다 와볼까?
쟤네도 왔다. 풍선 타고. 반대편.
어, 어, 좀, 음, 쟤네 멀어졌다, 좀.
아, 쩔로 가네.
Firing!
어, 자지랄.
공격을 하면
Closing.
중이야, 그치?
가실?
금고 갈 거예요?
싸우고 계신데?
두 명 깜빡 깨졌어요.
Recharging my shield.
그러면 금고 가자.
Reloading.
그래.
또, 아, 한 명이 늦게 온 건가?
<clears throat> 일 초에 장명이 두 개라서 이거 쏠, 쏘서 맞추기가 너무 힘드네.
제이, 너도 끊기냐?
나는 안 끊겨.
아, 그래? 나도 안 끊기고 있긴 한데 서버렉이 좀 있나 보다. 반갑 분모가 먹고 소윤이가 보라가 먹고.
오, 뭐야.
좋아.
너 그 위쪽이야, 위쪽. 이 층까지. 반대편에 있어.
Shield.
있다, 있다, 있다.
아, 그래? 어차피 들어가야 되는데.
와, 이쪽, 오른쪽.
간다.
Engaging the enemy.
사십육.
쟨 뭐야, 풍선.
다운.
I
어, 다운.
Nice.
an adversary.
만들게, 지프라인.
There's a new kill.
여기 한 명.
여기 질러버리면 뭐.
어, 오른쪽, 오른쪽.
좀 안 치는데? 끝, 확장길.
I see an opponent.
아직 반대편에 있지, 소연아.
음.
떨어졌다, 아래로.
깜빡 깨졌어.
응.
Reloading.
쟤도 피 채우겠지 뭐. 나도 farming 좀 해야겠다.
어, 딱히 없어.
먹을 건 없네.
아, shield 채울 것 좀.
제가 또 챙겼습니다.
원은 스카이호크거든? 야, 삼십 명 살았다. 너무 많이 살았다.
어, 감사합니다.
배터리도 빙고 있, 뭐 필요한 거.
나 하나 있어. 발소리. 왔어. Nice.
Reloading.
흰색 갑바. 따라갈게.
다운.
다운 nice.
I downed an adversary.
집. 아, 저기 있다.
이렇게.
저쪽에 있다.
Reloading.
좀 멀어.
어, nice. 피스키퍼. 디지털 세레트 두 개 들고 다니네.
Optics here. Close range.
경량 탄창 있나? 없네.
드릴 사이트 정성이었냐?
이쪽, 이쪽 방향에 페파 남은 애 한 명 있던 것 같은데.
어, 지금 드릴 사이트 싸운다.
Enemy in sight.
저 있다, 저기.
좌우로 막고 있는 거 같은데.
아,
사십오.
플러스 이십사.
공부해서 버려야겠다.
Reloading.
어,
여기
너 흰색 깜빡네.
하나 확정kill.
Engaging the enemy.
갑바 깨졌어, 걔.
So shut from another squad. Engaging the enemy.
난 여기도 있다.
Combat too noisy.
왔네.
Shush now.
끝났다.
귀여워.
Last one down. Yeah, recharging my shield.
여기 하나.
아, 쟤,
지금 들어가긴 어렵겠는데 이거 여기. 아, 이 위에서도 쏜다. 이 왼쪽으로 가기 좀 힘들겠다.
어, 딴 데서도 쏘네.
어. 일단 여기서 간을 좀 봐야겠다. 사람이 좀 줄어들 때까지.
삼렙 가방 필요한 뭐.
Level three.
돌아서 들어가 보자.
Supplies coming in.
어, 나 쏘네.
음.
지금 들어가긴 힘들고. 엄청 싸우는구만 드릴 사이트.
I hit somebody.
사람.
I spotted an enemy.
세 명이다.
파란이고.
갑바 없네.
하나 타고 있어. 한 명은 이쪽.
Enemy over there.
탄다.
뒤에서도 쏜다 이거. 저지.
Engaging the enemy. Just patching up my shield.
하나 다운.
이쪽에 두 팀이야 이거 이러면.
하나 더 다운.
Reload.
여기 세 명 다 있네 그럼.
이쪽에?
둘 다운이야. 둘 다운이야 저거. 아 지금.
넣어야지. 한 팀 끝난 거 아님?
I defeated an adversary.
아, 확정kill인가?
We're one step closer to winning.
채팅
I down.
황금이보다 황금이보 얘.
I see somebody.
수윤이가 좀 총알 없어. 가야 돼.
One minute.
확정길.
빼는 그림인데 와스는.
한 명은
어.
I see somebody.
남아있어.
뺐으면 좋겠는데. 나 이거 물자 좀 먹어야겠다.
Rings nearby.
집어면서 먹어.
forty-five seconds until it closes.
경탄이 너무 없어.
I see an opponent.
얘 완전 개피. 한 피 삼십 남음. 채우는 중이겠다.
나이스.
기절.
나이스.
나이스.
여기.
Enemy in sight.
하나 더 다운.
백십일. 이제 나도 farming 좀 해야겠다.
Farming, farming하세요.
사십, 이십이. 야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십 초야.
포탈 있어, 포탈 있어. Farming하고 오세요.
네. 스나탄이
Warning, ring movement in progress.
없네. 큰일 났다.
아.
스나탄이 없네.
아 이거 이쪽으로는 더 들어가는 게 좀.
<clears throat>
여기는 없는 것 같아.
아 그래? 그럼 다행이야. 아 여기서 시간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그래도 farming 좀 할 수 있어서 다행이.
어 맞아. 배터리 필요한 사람 다섯 개거든?
두 개 있어.
아, 네, 네 개 있어. 수산탄 여기 있어.
수윤인다.
좀 있어요.
어, 감사합니다.
That would come in handy.
아이스크림 죽고 있다 오른쪽에서. <laughs> 아이스크림 죽고 있어.
템 먹어가면서 해야지.
어떻게 먹어요?
Helmet here. Level three.
싸운다. 여기 가운데 동그랑땡 사람 있냐? 없으면 저희가 최고이긴 한데. 동그랑땡 가고 싶다.
그러게.
가볼까?
지프라인 만들어 볼까?
그래.
Who's ready to fly on a zip line?
아유, 안 타졌어.
없어라 없어라.
없어 보인다.
것 같은데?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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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아, 없어 없어. 이쪽에 싸우고 있어.
Laying fences. Fence them in.
아 다운.
Fence.
뭐야?
Too many. Shush now.
오, 또 다운.
Fence placed.
오, 민구 삼공일. 아주 좋아요.
아, 제가 그거다.
나가야 돼.
Taking a moment to heal up.
아, 황금이라 잘 안 깨져. 근데 결국 깨고 만다 내가 이거.
Fence in position.
그래, 그래.
그 전에 들어간다.
Anyone passes through here, we'll know.
아, 저 문이 있구나.
슬금슬금.
Fence placed.
아쉽다. 저거 죽으면 삼 분 될 것 같은데. 아, 던질 걸 너무 많이 썼다 아까.
어, 던질 거? <clears throat> 이거 써.
Thermite grenade here.
난 잘 못 던지니까.
Oh yeah, thank you. 아, 저 자가회생 하겠네.
Fence deployed.
미라지였던 것 같은데.
Anyone passes through here, we'll know.
어, 그래.
오, 잘 걸치네. 저, 저 뒤에 있다. 살아나왔나 보다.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갔어. 이쪽으로.
음.
왔으니 사, 알지만.
I've spotted an enemy.
한 명 더 있네. 친구가 있네. 여기 한 팀 있어요.
I've spotted an enemy.
오케이.
Yes.
쟤네, 쟤네가 두 명이겠죠?
그런 것 같아요. 예, 두 명인 것 같아요. 저희가 불화 확정kill 했으니까.
네.
Feel that charge in the air? We're inside the ring. We're safe.
아, 아까 우리랑 싸운 애들도 들어왔, 들어왔구나.
음, 맞아.
바슨이랑 걔네들. 오케이, 오케이. 나왔나? 이 집에 있는 애들?
Let's go this way.
어.
그럼 저기 두 팀, 오른쪽 한 팀 끝이네.
Fire.
Opening fire on the enemy.
뛴다.
Nice. 이거 너무 좋은 원인데?
Two enemy teams left.
응,
너무 좋은 원인데요, 이거?
응. 밑에 발소리.
우리 아래 발소리 들려. 어.
아까 여기 있었던 애들 같지?
Come on, this way.
뭔가.
음.
I spotted an enemy.
미라지가 있네.
Setting up a zipline.
소리가
아, 이 벽 뒤에도 있어?
붙었어 방금.
음.
왓슨.
벽에 있구나.
저기 뒤에.
Hostile spotted.
반갑이야?
응.
오빠 좋네. 왓슨 궁했다.
왓슨은 보가
아, 저거 저 벽 틈 사이로 왓슨 궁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Hostile spotted.
한 대, 한 대 박히는 소리 났다. 일, 이 배율이라 잘 안 들려.
배율이라
음. 저 부시면 좋을 것 같아.
부셔졌다.
Nice.
아닌가, 아닌가? 아,
잘 쳤어요.
아, 센스야? 한 팀은 우리 아래에 있는 애들이고 한 팀은 쟤네구나.
Time of the storm.
대단.
다음에 저기가 안 걸칠 텐데. 왜 저렇게 열심히 해놨지?
다음 원은, 그러니까 다음 원은 어디 있긴 한가 원이 이거?
Round
어, 위아래다.
우리 아래다.
beginning ring countdown.
걸치는 데가 있나?
그래도 거의
없구나. 내려간다. 가야 된다고 보면 돼.
팔 와리가리는 해놓 해놔보기.
음.
아, 오겠네.
A few more meters to the ring, and still a minute to go.
어, 쟤 마스티프 같은데?
아, 그래?
어, 총 날라오는 게
좌우로 길어?
Great. The ring is close.
소리랑
어.
In a minute.
조심해.
왓슨이 마스티프.
I am taking fire, friends. Thirty seconds remain.
어디가 위치가 있지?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 Cancel that. The ring's close. Ten seconds.
어, 밑에 있다.
어, 있어 있어.
밑에 두 명, 한 명 갑박 겜.
마스터 다운.
나이스.
나이스.
Reloading.
야, 여기로 내려간다.
음.
바닥에 있어, 한 팀.
음.
I am repairing myself.
여기도 한 명 붙어 있다, 벽에.
얘 뭐야?
뭐지?
다운.
아, 뭐에 누웠지? 살린 소리.
여기 살린 소리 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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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스터 다운.
I am taking fire, friends.
네, 이쪽 온다. 아,
Reloading.
나이스. 한 팀 끝.
여기 살리는 소리.
Bon travail. Just topping up my.
아하, 자가의 생이었구나.
그렇지.
어, 아이스크림 다 죽었어, 씨.
아, 좋아요.
어, 물 됐네, 물 됐어.
You are the Apex Champions.
아주 잘 싸웠습니다.
위치가 좋았다, 이번에도.